맥주 진짜 맛있다. 반갑습니다. 체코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니면서 마시는 남자, 술주 단일행 주행남입니다. 여기는 이제 체코예요. 지금. 아, 날씨 너무 좋죠. 여기는 지금 체코 프라하고요. 불타바강이에요. 얘가 불타바강이라고 어, 작은 다리들이 쭉쭉쭉쭉쭉쭉쭉 나 있어요. 되게 예쁘고 성도 예쁘고 건물도 예쁩니다. 그냥 걷기만 해도 되게 힐링되는 느낌은 확실히 드는 것 같습니다. 거의 비즈니스석 그 프레스티지 타고 오면서 사육당하듯이 거의 뭘 먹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살 엄청 쪄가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내리니까 배가 고프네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이십구 분이에요. 다섯 시 정도부터 물 한 방울 안 먹었거든요. 오로지 맥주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그래서 맥주 한번 맛나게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맛난 저녁 한번 체코의 첫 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주행 하시죠. 버스도 예뻐. 이번 체코 여행은 뭐 유럽을 너무너무 오랜만에 온 거기도 하고, 뭐 이렇게 말하면 유럽 되게 많이 왔던 사람 같네요. 아무튼 어찌됐건 유럽이란 나라가 저한테는 되게 낯선 나라고, 또 어, 어느 정도 선망의 대상인 나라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기대가 많이 드는 건 사실이었어요. 왜냐면 상대적으로 자주 갔던 다른 주변의 아시아 국가들이나 동남아시아보다는 못 와본 나라니까. 해서 기대는 많이 됐는데, 좀 그래서 오히려 더 천천히 여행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지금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항상 이제 어디를 갈 때 목적성이 있어서 여기 이제 가서 이거 하고 그 다음은 이거니까 이거 가고 그 다음에 이거 해야 되니까 이거 가고, 이건 사실 패키지 투어잖아요. 그거를 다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여행이라는 게 내가 시간과 비용을 들여가지고 어, 이를테면 어떤 카페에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커피나 몇 잔 시키면서 지나가는 사람만 계속 봐도 그 여행이 굉장히 인상 깊을 수 있거든요. 아니면 이런 것들 얼마나 좋아요. 주행남인데 술 예쁘고 이런 것들만 하루 종일 구경해도 그 여행 재밌거든요. 뭐 컨텐츠도 좋고 뭐도 좋지만 정말 여행다운 여행을 좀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오히려 주행남을 하면서 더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프라하 여행은 각설하고 많이 느끼고 많이 보고 많이 생각하고 그런 여행으로 좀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요. 물론 술은 먹겠죠. 이거 봐, 예뻐. 와, 근데 한국 사람들 되게 없네요. 지난번 주행남이었던 오키나와 때부터 한국 사람들을 해외에서 잘 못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날 피하나?
유럽 냄새 많이 나네요. 야이씨, 무슨 관광지가 아니었어. 이게 너무 멋있어서 왔는데 그냥, 그냥 지나가는 터널이야. 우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스케일 뒤지죠. 이게 이제 과거 프라하 시가지 관문이래요, 관문. 그래서 왕이 즉위를 딱 했을 때 이 문을 통해서 시가지로 입성을 했다네요. 옛날에는 화약을 보관을 했었대요. 그래서 화약탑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걷기만 해도, 하긴 뭐 우리나라도 걷다 보면 광화문 나오고 이순신 동상 나오고 그렇죠. 다시 한번 보시죠. 멋지네요. 자, 프라하 천문시계탑 앞에 광장입니다. 이곳이 이제 프라하의 가장 유명한 전망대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더 높은 건물이 둘러봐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기서 이제 프라하의 야경이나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어, 사람들 되게 많네요. 광장인데 진짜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서 앉아가지고 맥주라고 하고 싶은데 왜 소주라고 하고 싶지? 차나 뭐 마시면서 계속 사람만 구경해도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가 여러분들이 익히 좋아하시는 코젤다크 본점이라고 합니다. 되게 유명한 맛집이래요. 어, 사실 뭐 맛이 엄청 빼어난 건 아닌데 아마 이치란 라멘 본점, 원할머니 보쌈 본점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 지금 시각이 어머 여덟 시 이십 분이거든요. 한국으로 치면은 이십 시니까 일곱 시를 더하면 이십사, 새벽 한 세 시 넘은 거예요. 제가 엄청 피곤할 만하죠 지금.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첫날이니만큼 맛배기 살짝 하고, 어, 맛난 거에 맥주 먹고 지금 세 시간 이십 분 정도를 물 한 방울 안 먹었으니 들어가서 맛나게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젤다크 본점으로 함께 가보시죠. 오, 놀래라. 오, 진짜 놀랐어.
구석자리 사수했습니다. Thank you. 오케이, 영어 메뉴 있어요. 굴라시 수프. 오케이, one 굴라시 수프 시키고 side dish. 오케이, 판단 끝났습니다. 주문 완료했습니다. 배고파. Thank you. 나왔습니다. 맥주부터. 코젤 다크 오리지널이래요. 다섯 시부터 최소 물 한 방울 안 먹고 기다려온 맥주 맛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나왔습니다. 어, 먹어야 되는데 우와, 미쳤죠? 비주얼. 비주얼 미쳤죠? 꼴레뇨. 그리고 굴라쉬입니다. 먹어볼게요. 굴라쉬부터. 감자탕 맛 나는데요? 고기도 딱 감자탕 고기야. 빵. 생긴 거랑 다르게 되게 자극적이지 않아요. 후추. 맥주 아직 안 먹었어요. 거품 가라앉는다. 먹어야겠다. 아, 와, 너무 맛있다. 어떡하지? 일단 굴라쉬가 식으면 안 되니까 빨리 먹을게요. 전형적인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튜예요, 스튜. 소고기 스튜. 음, 여기에 깻잎 딱 넣으면은 감자탕인데? 맥주 진짜 맛있다. 엄청 깔끔해요. 흑맥주인데 딥하고 thick한 맛은 없네요. 자, 이번엔 굴라쉬 갑니다. 비주얼 살벌하다. 소리 들리시죠? 바삭바삭해요. 근데 안쪽은 완전 촉촉할 것 같아요. 코울슬로우 같은 거랑 horseradish, 얘 뭐지? 마요네즈 이렇게 나왔거든요. 먹어볼게요.
아마 주행하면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맛 표현 안 하는 거 처음 보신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족발을 전기구이 통닭처럼 만든 느낌이에요. 겉에는 완전 딱딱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딱딱한데 쫀쫀한 것도 있어요. 껍질이. 안쪽은 진짜 치즈해요. 완전 기름져서 혈관 다 녹아버리는 거야. 혈관 다 뭉쳐버리는 것 같은 맛인데? 와. 와. 이런 맛이에요. 느끼할 거면 이렇게 느끼해라. 이런 맛이에요. 느끼해서 어지러운 것 같아. 숟가락질이랑 포크질을 한 번 할 때마다 칼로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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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느낌? 이 굴라시는 어딘가에서 분명히 맵게도 팔 것 같거든요. 매운맛이 좀 들어가 있으면 해장으로 끝날 것 같아요. 어.
Yeah, sure.
One more, uh, yeah, uh, can you recommend?
Dark beer or light? Dark. What you want, it's all beer in Czech. It's very nice. Yeah.
Uh, I like, I like lager one.
You test lager one?
Yeah,
Yeah, sure. Light.
light. 맥주 추천해달라 했더니 다 맛있대요. 사장님 유쾌하시네요. Thank you.
Cheers, guy. Very nice.
Amazing.
Yeah, thank you.
필스너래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이것도 맛있다. 이거는 엄청 가벼워요, 맛이. 그러네. 아까 light one을 원하냐 그랬는데 진짜 light한 걸 줬구나. 우와. 족발이니까 돼지일 텐데 pork knuckle이라고 써 있었거든요. 약간 돼지 주먹이란 얘기인데 주먹고기인가? 근데 문득 궁금해지는 건 우리나라 족발처럼 얘는 앞다리살일까요? 뒷다리살일까요? 앞다리살이겠지? 굴라시에 들어있는 얘가 뭔지 궁금했어요. 보이실까? 요런 거? 감자입니다. 감자. 감자탕 맞네. 지금 굴라시 수프 하나랑 요거 하나 시켰는데도 제가 혼자는 못 먹을 양이고요. 이게 지금 보니까 딱 둘이 먹으면 좋을 양이에요. 둘이 먹어도 적은 양은 아닌 것 같고요. 항상 음식은 부족한 듯 먹어야 맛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뭐 백 퍼센트 그렇진 않지만. 어, 이것도 좀 남겨야겠어요. 사만 원 조금 안 나온 것 같아요. 어, 두, 두 번 다. 예. 예.
six hundred fourteen.
오케이.
Uh, can I ask? In Czech Republic, the tips are not included. You like some put the tip on card?
I, I don't know how much is it?
If you like the standard, it's a ten percent, but that's on you, yeah, if you like.
Uh, ten percent. Okay, ten percent.
Yeah, that's a sixty-one, that's on you, yeah. That's the total with tip, yeah.
Okay, good.
Thank you. Second one, it's for you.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evening.
Okay, thank you. Yep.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이거 중요한 것 같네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팁을 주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십 퍼센트 정도를 줬어요. 보통 그 정도 한다고 해서. 그래서 육백칠십오 코로나가 나왔어요. 유럽 물가치고는 굉장히 싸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은 뭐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고요. 사랑하는 사람이나 친구들이랑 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나가서 마무리할게요. 가격은 그렇게 나왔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Bye.